여기가 공원도 있고 또 뭐 굴도 있고 미역이나 다시마가 떠내려오면 갖다 주워다가 말려서 음식에도 넣어 먹고 그래요. 뭐 밭, 밭에는 기초, 십 년 전에 귀촌할 때 한 삼십 가지 과실, 과실수를 심었어요. 그래서 과일이 풍부해요, 우리 집은. 어, 단감에서부터 매실도 서울에서는 전부 사서 매실 액기스를 담았는데 거기서는 매실나무도 다 심어서 매실 액기스를 담을 뿐만 아니라 매실 장아찌도 담아요. 어, 그리고 뭐 체리나무에다 살구나무, 뭐 비파나무, 뭐 대추, 왕대추, 어, 앵두, 사과, 어, 오디, 어, 뭐 삼십 가지가 또 호두나무도 있고. 서울집에도 호두나무가 어, 사십오 년 전에 심은 게 거의 커가지고 한 자루씩 땄는데 지금은 세입자들이 거름을 안 주니까 그렇게 수확이 별로 좋질 않아요. 예. 근데 지금 여기 귀촌한 뒤로 이렇게 호두나무도 두 그루 심고 대추, 왕대추, 살구, 체리, 자두, 뭐 삼십 개 사과나무도 심고, 아, 뭐 가, 가지수가 기억이 안 나네요. 있을 건 다 있어요. 뭐 단감나무도 있고. 그래서 항시 이거 따고 나면 저거 저거 열리고, 어, 감자 캐고 나면 고구마 또 캘 때 되고, 뭐 오이, 수박, 피망, 브로콜리, 양배추 이런 것들 다 밭에서 신선한 거, 어, 유기농으로 농약 안 친 걸로 우리가 먹죠. 어. 아, 서울, 서울 가면 전부 다 사서 먹어야 되는데 거기는 어, 소쿠리 하나 들고 가면 전부 뭐 필요한 거, 신선한 거, 무공해를 갖다 가져오니까 좋아요. 그래서 산기도 갈 때는 망태 하나 들고 가서 오면서 뭐 가지도 따오고 고추도 따오고 오이도 따오고 수박도 따고 토마토도 따고 그러죠. 어. 근데 마트 가면 이런 걸 비싸게 파는 거 보면 참 우리 다행스럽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예. 오늘 이따가 다음에 또 쉬었다 할게요. 여기서 끊을게요.